일단 들어가 볼게. 들어가서 단서를 일단 추출해보죠. 와, 씨, 입구 뭐야 이거? 고장난 거야? 야, 이거 아, 아 갑자기 아 갑자기 혈압이. 여기는 귀신이 진짜 나온다고 소문난대 라고 해요. 도깨비 거리에 있는 거고 자살을 했고 여기 투숙객 중에. 근데 자살한 자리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자체가 원래 기운이 워낙 세서 어디라고 특정 딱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 키기만 하면 그냥 이래요 형님들. 이거 미친 거야 진짜. 이거 뭐야? 뭐가 휩쓸었는데? 아, 씨발 여기서 사람 죽었구나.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방 자체가 그러네, 방 자체. 뭐야, 없네. 뭐야, 괜히 쫄았네, 씨. 없네. 아! 제 얼굴이 비춘다고? 제 얼굴 안 되는데요? 제 얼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얄팍한 의심으로 인해서 제가 비걸 뻔했는데. 아, 씨. 아, 오빠. 거의 불... 불이야.
아, 형님들 잠깐만요. 이백이 호 뭐지? 이거? 왜 자꾸 여기 지나갈 때마다 소리가 나지? 여기서 소리가 났었는데. 어디에 있니? 어디에 있니? 저는 고스트 헌터입니다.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이렇게 어려운 길 행차했습니다. 아, 아, 예, 죄송합니다. 거기 계셨군요. 혹시 고개를 돌리실 겁니까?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자, 여기서 고스트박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세팅 한번 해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야. 어! 여자 소리 났어. 어! 무섭대, 무섭냐고? 그래, 무섭다, 이 새끼야. 이 건물 안에 사람이 있습니까? 나 빼고. 이 건물 안에 나 말고 사람이 있습니까? 개새끼야. 시끄러워. 아니, 주파수 엄청 잘 잡히는데?
뭐야? 뭐야? 형님들 진행이 안 돼요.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안 돼. 얘네들 대답을 안 해, 지금. 거부했거든요, 지금? 네 시니까 일단 나갑시다. 공포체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님들. 가서 녹음한 거 한번 정확하게 한번 같이 들어봅시다. 여기가 도깨비 거리라고 해서요, 형님들. 도깨비 거리가 뭐, 뭐냐면요, 장사한 거리가, 여기 거리가 다 망했어요. 다 망했어. 이 제보해주신 내용이 이 거리가 도깨비 거리여가지고 다 망했다고 그러고, 여기 폐모텔에서는 사람이 좀 몇 명, 두 명 정도 자살을 했대요. 어. 두 명 정도 자살을 했다고 그러고, 그래서 망했다고 제보를 해주셨는데, 근데 그 뭐라고 해야지, 진짜 확실히 형님들 그 사람이 확실하게 죽은 데는 자기장이 엄청나게 뜨네요, 진짜. 어. 어. 이건 내가 움직이는 소리구나. 한 명? 어, 들린다. 이 건물 안에 나 말고 사람이 있습니까? 아, 육 층에 사람 있나 보다.